있어요.
아, 진짜 울릴 거예요, 오늘?
그렇지. 할 수 있다!
아, 잠깐 엉덩이 까진 것 같아요. 일일구! 네, kamaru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어, 왔어?
안녕하세요.
차 많이 막혔지?
엄청 막혔어요. 오다가 비도 왔어요.
어, 웨이크보드 오늘 처음이라고?
어, 처음인데 옛날에 시도는 했었거든요. 근데 시도만 하다가 어, 처음이에요.
일단 뭐 자기소개 한 번만.
음, 안녕하세요. 채비니입니다.
어, 뭐 하시는 분이세요? <laughs>
저 딱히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어요.
어, 모델 하시잖아요.
음, 모델 활동했었고 음, 지금 인플루언서 활동하고 있어요.
어, 오늘 웨이크보드 처음인데, 어, 뭐 딴 건 없고 그냥 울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진짜 울릴 거예요, 오늘?
아니, 울리는 게 아니고 이제 본인이 울 수도 있으니까. 그 물은 좀 먹을 걸로 예상.
어, 그죠? 진짜요? 왜요?
아니, 원래 물 저도 먹어요. <laughs>
아, 물 먹는 거 싫은데 물만 안 먹게 해주세요.
아, 그럼 숨을 안 쉬면 돼요.
아.
자, 이제 그 지상에서 연습하고 물에 들어갈 건데 괜찮겠죠?
아, 근데 처음에 오자마자 울지 말라고 너무 겁을 주셔가지고 지금 조금 무섭거든요? 피디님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저요?
네.
저 안 탄 지 한 육 년 됐는데.
아, 한 번만요.
어, 자빠지면 어떡해, 나. 아, 근데 너무 떨린다, 육 년 만이라.
아, 저는 어떻겠냐고요!
어, 처, 처음 타는 그 설레임이야. 어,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무서워!
너무 떨려.
<laughs> 반응이 없으시면 어떡해요?
심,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.
자, 뛰세요.
지쳤어? <laughs> 얼굴이 얼굴 촬영할 수 있어요? 와, 힘들 것 같은데.
하나 더요. 그 옆에, 그 옆에. 그 옆에요.
되게 많이 했어요.
어머, 이쁘게 하고 왔네요.
피디님, 아, 살이 한 오 킬로그램 빠지신 것 같은데. 괜찮으세요?
너무 힘들어.
어, 어떡하지?
서 있을 힘이 없어.
몸에서 시원한 나한테 확 누우세요, 확 누우세요.
바로 뭐라고요?
자, 시원 나봐요. 뭘 들어야 돼?
안 보여요.
머리를 들어야 돼.
<laughs>
자, 가만히 있어보세요. 그냥 가만히 힘 빼고. 자, 옆으로, 아니야, 엉덩이 뭐 힘주지 마세요. 네?
그렇지.
엉덩이 앉아요. 더 앉아, 앉아.
안 안
계속 앉아요. 네. 예, 그렇죠. 그, 그 상태. 어.
아니, 엉덩이가 안 움직여요.
아니, 아니, 내가 안 끌고 있으니까.
아.
어. 자, 흘려오면서.
어, 어. 이렇게 되는데?
아, 너무 하늘 보지 마시고 날 봐야 돼요. 예. 이렇게 앉아있다 보면은 엉덩이가 물 위로 뜬다는 느낌이 들어요.
음.
자, 그때 일어나 보세요.
일어나라고요? 일어나라고.
쭉 일자로 일어나 보세요. 일자로.
응.
그렇죠. 어.
응.
괜찮네.
응?
자, 예. 등은 어깨 쪽은 뒤로. 그렇죠. 여기서 이제 앞쪽으로 쑥 밀면서, 그렇죠. 그런 식으로. 근데 이거 아무리 설명해도 뭐 물속에 들어가면 다 까먹는 거예요.
맞아, 그럴 것 같아요.
물 좀 먹어봐야 돼, 원래.
네, 이론은 이해한 것 같아요.
머릿속에 이해를 해야 물속에서도 어느 정도 가능해요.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아예 안 돼요.
근데 이거 한 번에 이렇게 잘 타는 분이 계세요?
맞습니다.
아, 있어요?
가능할 것 같아요?
소감이 어때요? 할 수 있겠어요?
어, 네, 이론상으로는 완벽한 것 같아요.
<laughs>
아니, 생각해보고 어때요?
또 발 사이즈요? 이백삼십오요. 처음부터 그걸 신고. 어머.
어? 공 안 잡고 한다고? 바로?
<laughs> 그냥 끄고 어, 스파르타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,
파이팅! 할 수 있다! 힘 빼, 힘 빼!
우측 보세요. 여기 위에. 출발하면 앉으시면 돼요. 준비. 그리고 네.
오, 쏟다, 쏟다. 우와, 대박! 와! 아, 완전 잘했어.
진짜봐요.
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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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!
엉덩이만 깊게 붙이고요. 허리만 피면 될 것 같아요. 허리만 피세요, 허리만.
줄만 놓치지 마. 어, 알았어, 알았어.
아니, 거기서 연습 조금만 더 하면 안 돼요?
어?
여기서 연습 조금만 더 하면
아, 알았어.
한 번만 잡아보세요.
한 번만 더 타보자, 한 번만.
자, 위에 보고. 출발하면 쪼그려 앉아야 돼요. 팔 당기면 넘어져요. 팔은 계속 피고 있고. 준비, 위에 보고. 오케이, 고.
아, 돌리는 방법을 안 알려줬구나.
자, 잡아보세요. 자, 다리 피세요. 잡고 다리 피세요. 잡고 다리 펴요.
줄을 잡아, 줄. 다리를 쭉 펴.
자, 어깨 돌리고 허리 돌리고 다리 확 돌리세요. 한쪽 방향으로. 세게.
보드를 담근다고 생각하고 딱 돌려.
다리가 안
<laughs>
한 번 더 해볼까요? 들어갈까요? 할 것 같은데. 네.
오, 여자다!
배가 출발하면 쪼그려 앉기만 하면 돼요. 근데 안 앉고 지금 버티고 있어. 무릎 안으로, 팔 밖으로. 무릎이 안으로. 무릎 안으로 넣었어요. 네, 쪼그려 앉으면 돼요. 준비. 자, 앉아. 들어갈게요.
어, 지금 슈퍼맨 같아. 슈퍼, 슈퍼우먼, 슈퍼우먼. 여장부네, 여장부.
네, 몸, 네, 몸 돌려보세요. 자, 앞에 건 풀으세요.
어, 발로 가운데를 밀면서 쭉. <laughs> 약간 독자 같은 매력이 있네. 독자 알아, 독자? <laughs> 몰라.
아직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.
잠깐만요. 아, 다리 앞으로. 네. 몸 보세요.
일단 그 위에 올라가서 몸 좀 녹입시다. 위에 올라가서 몸 좀 녹이자.
어, 그쪽, 그쪽도 많이 늙은 것 같은데, 갑자기?
어떡하냐고요. 저요? 아, 아니에요.
아, 아니요, 아니요.
아직은 아니에요. 면봉 있어요, 면봉. 귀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.
면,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니, 이렇게 한, 어, 그렇지, 그렇지.
오!
그쵸.
오! 귀로 물을 다 먹었어요.
그렇게 터니까 좀 물 빠지는 느낌 나죠.
응. 우와, 신기하다. 아, 괜히 막 이런 게 아니었구나.
어, 그래도 처음 치고는 되게 잘했어.
진짜예요. 믿을 수 없어요.
아, 진짜 처음에 일어섰잖아. 원래 일어서기 엄청 힘들어.
일어섰는지 기억도 안 나요. 근데 저 이거 물에 일어서야지 집에 갈 수 있는 거죠.
네.
아, <laughs> 아, 일어서기만 하면 가는 거죠?
어. 일어서고 한 오 미터 주행.
어. 아, 뜨거워.
The days and the nights we will be together. I will hold you tight.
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있고 배가 당기면 천천히 그냥 가만히 있어. 가슴이 붙을 거야. 그죠? 근데 여기서 기다려야 돼. 배가 더 당기면 어떻게 되냐? 엉덩이 쓸려 올 거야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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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발목 세우고 기다려. 이렇게 와야 돼.
아, 잠깐 엉덩이 까진 것 같아요.
어?
아, 아우, 따가워.
엉덩이가 이렇게 와야 돼.
아.
이렇게 와야 돼.
까지 바뀐 거 아니야?
쓸려, 그러니까 미끄러져서 비대하듯이 와야 돼. 아, 들지 말고. 들지 말고 앞에까지 이렇게 와야 돼. 이 상태에서 일어나. 일어나. 고개 들고. 그러면 자연히 당기고 있는 힘이 있으니까 뒤로 기대지겠지. 이렇게 좀.
자, 일어설 때 어떻게? 팔 당기면서 일어날 줄 알았다.
아, 그러네.
응.
팔을 당겼네.
여기 당겨간다. 자, 너무, 왜, 왜 목을 왜 이래?
아, 몸을 풀으라고.
아니, 목, 목은 좀 어느 정도 받치고 있어요. 너무 풀지 말고. 첫 번째 일 단계. 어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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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오.
무게중심을 항상 뒤로 가 있어야 돼요. 뺏기면 안 돼요.
오.
이거 팔 펴고, 팔 펴고. 팔은 무게중심은 항상 상체는 어떻게 되냐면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.
오, 자세 나온다.
간지난다.
네,
아, 이제 뜰 수 있을까요?
이, 이로는 안 것 같아요. 아까도 그랬지만. <laughs> 어떡하지?
화이팅! 화이팅!
파이팅을 할 수가 없어요.
할 수 있어요?
해볼게요.
네. 아까보다 나아졌죠?
하고, 자, 준비. 하고.
와!
자, 스스로 배 잡고 한번 뒤집어봐요.
네. 어딜 잡죠? 여기?
아니, 아니, 그냥 여기.
오.
자, 핸들만 잡아요. 자, 손 놓고, 자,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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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방금 전에 어때? 떴죠?
네.
뜨면서 무게중심이 앞발에 가 있으니까 가라앉는 거야.
아.
어, 뒤쪽으로, 무게, 상체는 뒤로 갔는데, 하체, 발을 앞발을 눌러가지고 내려간 거라고. 그러니까는 뒤쪽으로 조금만 더 기대요. 너무 기대지 말고. 자, 여기 보고, 팔 펴고. 자, 천천히. 이제 봐봐요. 지금은 너무 일어나려고 빨리 일어나려고 해.
아.
어, 내가 일부러 천천히 몰고 있는데 빨리 일어나려고 하면 안 맞아요, 그게. 그러니까 엉덩이가 다 뜰 때까지는 좀 기다려요. 자, 고! 왼발! 왼발!
어, 힘이 빠졌.
안 되겠어요?
힘 빠졌지?
안 되겠어요? 여기 자꾸 놓쳐.
진짜 뺐어요.
아.
그럼 잠깐 들어갔다 올래요? 아니면 한 번 더 해볼래요?
한 번 더 할게요.
네.
엉덩이 붙어서 딸려가는 순간 왼발을 살짝 오른, 몸을 왼쪽으로 비틀라고, 오른쪽으로. 어, 어, 그렇게, 그렇게. 발을 옆으로 살살 흔들어요. 아니, 벗고 와도 돼, 벗고 와도 돼. 안 도망가니까 벗고 와. 뒤집어.
맘처럼 안 돼, 지금. 뒤로 돌아요.
자, 다리 앞으로 해요. 약간 이거 허리 긁힐 수도 있어. 자,
감사합니다.
일, 일어났다고 하기에도 뭐해. 안 꺼졌네.
여기, 여기, 살짝.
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이 안 되죠. 몸이 안 되지.
아니, 까먹는 것 같아. <laughs> 네, 재밌다.
다음번에 하면 잘할 수 있지 않을까.
손 다쳤어요? 손 다쳤어?
응급실, 응급실! 일일구! 일일구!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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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!
티도 안 나, 티도.
뭐야. 아, 난 또 다친 줄 알고 스톱시켰잖아. 아, 오늘 웨이크보드 처음 타봤는데 어땠어요?
너무 재밌어요.
재밌어요? 어, 또 탈까요?
네! 아, 근데 저 지금 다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.
아, 손, 아, 아, 어디 손 봐봐.
일일구 가, 응급실 가야 돼.
아, 고고 다쳐가지고.
아, 너무 아파요.
아, 대일밴드 붙여가지고 한번 더 탈까요?
다음번.
아, 다음번에. 아, 오늘 아쉽게 못 일어섰는데, 다음에, 아, 일어, 아, 일어섰어요.
네. 아, 일어섰어요. 네.
아, 라이딩을 못했는데, 다음에 또 할 의향이 있으세요?
<laughs> 네. 아, 일어서는 거 알았으니까 어, 다음에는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어, 그래도 진짜 이게 남자였으면 벌써 퍼졌을 거예요. 체력이 좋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예.
네. 체력은 아직 생생해요.
아, 그럼 좀 이따 더 타야겠는데? 예. <laughs> 일단 뭐 오늘 되게 고생하셨고요. 좀 이따 맛있는 거 먹으러 가죠.
아, 너무 좋습니다. 저보다는 피디님이랑 촬영해주신 예쁜 언니랑, 그리고 제일 고생하신 거는 선생님.
아, 일단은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있으면은 또 보도록 하고, 여기서 마무리 짓죠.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네, 오늘 재밌게 시청하셨나요? 네, 저는 응급실 먼저 갈 거고요. 네, kamaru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컷.
그리고 여기 빠지! 이름! 서프앤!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
컷.
어, 내, 내 핸드폰 어딨어요?
어, 핸드폰 찾았어요?
아, 어딘지 모르겠어요. 아, 여기 있나? 아, 여기 있다.